여러분은 중점을 둬서 내가 이번 판에 강의를 해드릴게요. 또 보여줘야지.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고통의 잔소리가 들리기 좋군.
또 쓰레쉬가 겁나게 멋있으니까.
안심해, 어서 가자.
진짜 아칼리 서폿이네.
불쌍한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한번 가보자. 들킨 것 같은데.
내가 있어서지. 영혼이
좋았어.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가자, 가자. 아, 뭐 들켜도 괜찮아. 들켜도 괜찮아.
내가 미쳤다고. 그렇긴 해.
내 무기가 마음에 드는군.
천천히 하자, 천천히 하자.
가까이 와서 들여다보라고.
야, 자르반 근데 선레드 하네, 얘. 선레드 뭐, 일단은 1렙 때는 2부터 찍어주고요. 뭐, Q부터 찍어주는 사람도 있긴 한데, 뭐, 그건 자유예요. 근데 라인전에서는 1렙 때 2 찍는 게 훨씬 더 편해요. 개인적인 팁이지 뭐. Q 찍는 거는 좀 사람들이 막 그랩류를 막 1렙부터 막 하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먹어주고. 일단 이렇게 오는 거 딱 이렇게 끌어가지고, 평타, 평타. 훨씬 이득 받죠? 원딜 피가 지금 저런데. 캐넨 무시하세요. 이거 그냥 근거리 빨리 먹이고 선이랩 찍고 바로 달려들어야 됩니다. 지금 달리세요. 이거 잡았어요.
퍼스트 블러드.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안타, 미안타.
영원히 함께하게 될 거야.
잡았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허접새끼! 허접새끼.
<clears throat> 또 체력 포션 사주고. 또 체력 포션 하나 사주고. 아, 왜 안 사줘? 아씨! 할아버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내가 자주 이용하는데 1억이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Top은 별 상관없고. 어차피 내 라인전만 잘 되면 되거든요, 지금. 일단 뭐 라인전 지금 내가 2kill 먹은 게 조금 신의 한 수긴 한데, 뭐 그래도 지고 있는 건 아니니까 별 상관없어요. 원래 2렙 싸움에서 2kill 나오면은 딱 모빌 나올각 나오거든요, 원래. 더블 찍어주고. 일단 케넨 no spell에 저 코르키도 no spell. 이거 딱 끌면 이렇게 끌었죠? 이런 식으로. 딱 이런 식으로 미니언 막타 쳐줄 때 딱 타이밍 맞춰가지고 딱 그랩하면 저렇게 맞출 수 있어요. 예, 되나. 또 지금 저거 보면은 또 케넨이 피가 없죠? 저러면 웬만하면 케넨 노려가지고 그냥 바로 잡아버리는 게 낫긴 한데, 지금 좀 각이 안 나와가지고 일단 대포 미니언 이렇게 라인지 보면 대포 미니언 이렇게 있죠? 대포 미니언이 일단 죽을 때 그때 싸우는 게 좋아요. 지금 말고. 일단 마이도 텔이니까 말 텔 이거 지금 딱 저 사람이 죽었을 때 미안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뭐 딜이 저렇게 세냐 근데? 극공이네. 아씨, 저럼 좀 귀찮은데. 거참 어메이징하네. 아, 딜캐넨이라니. 거참 어메이징하구만.
적을 처치했습니다.
지금 마이가 top인 거지? 마이템인데 지금 저렇게 망했으면 어차피 와도 그냥 이거 천천히 할게요. 그냥 좀 그랩각 만들어가지고 그냥 하는 게 편하겠다. 막 들어가는 거보다. 둘 다 AD가 높다 보니까. 뭐야 이거. 아, 나 죽어자.
당했습니다.
와줬는데 죽어줘야지. 뭐 어떡하냐. 어? 샤코가 힘들게 저렇게 오는데 한 죽어줘야지. 또 샤코도 그리고 이제 서로 간에 또 이렇게 커뮤니케이션 하는 거지.
불쌍한 길 잃은 영혼.
괜찮아, 죽어도. 뭐, 한 번 죽었으니까 괜찮아. 아, 뽀가. 이거 맵은 꼭 봐줘야 돼요, 여러분들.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몰라가지고 맵은 계속 봐줘야 됩니다. 일단 샤코 마나 없어가지고 뭐 아무것도 못하고.
저들을 구할 자는 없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뭔 또 무리야. 딱 각 나왔구만, 친구야.
쓸모가 있지.
딱 저런 식으로 딱 허점을 노리라고, 허점. 남이 방심했을 때, 어?
듣기 좋고.
토끼 새끼도 거북이랑 달리기 할 때, 거기서 쉬다가 역전당했잖아요. 그 틈새를 노리라고.
아주 다양한 종류가 있지.
아시겠어요? 얘 봐라. 마음에 드네. 핑 찍어줘가지고 먹으라고 하는 거 보소. 좋아. 이거 그리고 또 캐넨 또 저렇게 뺑 돌아오면은 어차피 또 이거 보고 있으니까 이거 또 핑 한번 찍어주면 되거든요. 그리고 이제 나는 좀 아래로 내려가서 코르키 또 딸 준비하고요. 여기 있네, 쥐새끼. 아, 저 피카츄 저거, 아, 딜 너무 센데 저거. 케넨 원딜이면 모르겠는데 케넨 서폿이어가지고 둘 다 딜러야. 거의 벨코즈급이네 딜 이거. 좀 애매하단 말이죠. 아, 저 피카츄를 어떻게 잡아야 될까. 아, 좀 짜릿짜릿하게 죽여주고 싶은데 쟤. 아, 에헤이 형님 어서오시고요. 이게 딜이 좀 이상하다. 각이 안 보이는데 케넨.
불쌍한 길이든 영혼.
이런 거 딱 끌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딱 해가지고 이렇게 랜턴으로 던져주고 딱 이거 타라고 준비해주고 딱 잡아먹어. 3kill 먹어버렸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서 가자.
학살 중입니다.
이런 식으로 딱 맵 계속 봐주면은 이런 로밍 타이밍 딱 보여가지고 바로 살릴 수 있거든요, 여러분들. 바로 로밍 타이밍 바로 봐줘야 됩니다. 맵을 계속 보는 게 중요해요, 맵을. 그리고 맵을 보고 딱 싸움이 났다 싶으면 바로 달려가, 거기로. 뭐 근데 조금 손실이 있긴 한데, 확실히 어디 봇이라던가 이런 쪽이 손실이 확실히 있긴 한데, 그래도 일단 가고 봐야 돼, 무조건. 무조건 가고 봐야 됩니다. 그리고 지금 보면은 top이 다이브, 일단은 피가 반토막이잖아요. 그러면 일단 무조건 가봐요. 그러면은 일단은 무슨 일이라든지 간에 킬이라도 딸 수 있어. 아니 뭘 할 수 있어. 스펠이라도 최소한 뭐 하나 뺄 수 있고, 뭐 잘하면 그런 거고.
기다려봐. 여기다 와드 해놓고. 에이, 저거 살려줘야지. 살려줘야지. 저렇게 살고 싶다는 의지가 저렇게 강한데 살려줘야지. 야, 저런 살고 싶다고 막 달리는 거잖아. 지금 엄마 생각하고 달렸을 거야. 나도 엄마가 있는, 그런 거 보다 보니까 이게 또 동심이, 또 이렇게 어택하더라고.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얘 또 뭐야, 이거? 또 요즘 잡았죠, 이거? 얘 아까 궁 뺐잖아, 얘. 와이, 뭐야, 이거. 오케이. 맞아. 왜 자꾸 This is shy라고 하는 거야? 후라이드 쌈딱인데? 쌈딱이 왜 자꾸 샤이야? Mana potion 하나 더 가야겠다, 이거. 아, mana 부족해가지고 어디 못 가겠네. 일단은 근데 보면은 지금 케넨이, 지금 내가 로밍을 이렇게 풀어주고 있는데 케넨은 뭐 아무것도 못하고 있죠. 이게 로밍의 차이라니까. 로밍이 이렇게 좋아가지고 쓰레쉬는 이렇게 로밍만 가져도 웬만한 거는 킬 따거나 어시 먹을 수 있거든요. 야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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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아주 다양한 종류가 있지.
케넨 저기 있죠? 케넨 집 갔다 이거 참. 제가 또 여기 무빙 예측하는 거 알려드릴게요. 자, 여기거든요. 자, 보시면은, 여기서 보시면은 여러분들, 여기서 보시면은 이 녀석이 이쪽으로 향하고 있었죠. 이쪽. 하지만 이 녀석이 무빙한 쪽은 이쪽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렇게 갔다가 내가 그랩한 모습을 보면은 이쪽으로 이렇게 움직입니다. 아시겠죠? 이제 또 그랩 깨같이 강의해드려야지. 대부분의 사람이 이래요. 대부분의 사람이,
굉장히
잡아주고요. 쥐새끼. 쥐새끼 아까 라인전에서 아주 난리 뛰더만 아주. 자, 여러분들 이제 코르키를 땡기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코르키는 지금 스펠이 다 있는 상태. 저 코르키를 잡으려면은 일단은 좀 연기를 해야 되는데요. 자, 여기서 스파. 큰일났다. 내가 다 막아줘, 궁. 힐 써! 너 왜 힐 안 써? 잡았어요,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법 코르키 하는군.
힐 썼다고? 언제? 힐 언제 썼어? 그냥 이거 업그레이드 할게요. 이거 업그레이드 하는 건 좀 거의 폭유 조금 적은데, 그러니까 이거를 가는 경우는 라인전이 별로 안 되니까 로밍을 가야 될 상황일 때 그냥 로밍 가려고 몹을 빠른 커버하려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빠른 커버 가려고 이렇게 하는 거야.
대체 무슨 쓸모가 있지?
이거의 장점은 뭐 말 안 해도 기동력이겠죠, 여러분? 피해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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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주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게 좋고요. 피해주고. 개잘 맞추네 진짜. 주식기. 슈후! 보셨죠 여러분들? 자, 저런 식으로 딱 끌으면 됩니다. 솔직히 르블랑이 다 먹은 거 내가 끌어가지고 주워 먹은 건데 모르겠지 시청자분들?
영혼이 대체 무슨 쓸모가 있지?
저거는 어머, 저건 쓸어야 돼. 어머, 저 미니언 3마리는 쓸었어야 했어. 51원 게이드. 저집 잡았으니까 별 상관없고.
전설의 출현.
이런 거는 웬만하면은 발키리 사거리 재가지고, 아이씨. 발키리 사거리 재가지고 그랩하는 것보다는 발키리를 끊는 게 더 편하거든요. 왜 그 이즈리얼이라던가 또 막 카사딘 같은 애들은 막 확정 그 이동하는 거다 보니까 조금 맞추기 어려운데, 막 코르키 같이 이런 거는 막 애매모호하게 가거든요.
제압되었습니다.
큰일났다 이거. 포도!
전설의
이렇게 잡아주고요. 느긋하게 딱 이렇게 해주면 되거든요. 뭐 깊숙하게 안 들어가도 어차피 알아서 팀들이 이게 재주니까. 추천과 즐겨찾기 여러분들 안 누르신 분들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아우 잠깐만. 기지개 한 번만 피고 하자. 아우 어깨 아파. 추천 한 번씩 여러분들 눌러주시고요. 감사합니다. Thank you. 자, 일단은 그 다음 템으로는 일단 루비 시야석 업그레이드 해주고. 내가 왜 루비 시야석을 했냐면은 저기 조합 보면은 큰 애들이 없어요. 큰 애들이 없고, 일단은 웬만하면은 서폿은 이게 와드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일단 루비 시야석 간 거예요. 그리고 저기 보면은 또 좀 AP템을 가야 될 것 같긴 한데 솔라리가 가장 제격일 것 같아서 솔라리 하나 뽑아주고요. 솔라리 하나 뽑아주고, 뭐야 이거? 아, 파이니 초콜릿 5개, 20개 선물. 아, 정말 감사합니다. Thank you. 20개 정말 감사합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시야석 7변 해두면 안 불편하냐고? 저는 근데 습관돼가지고 여러분들 편한 대로 하면 돼요.
제압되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자, 기다려봐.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눈치 없네. 또 눈치 없는 코르키 때문에 또 내가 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근데 저거 내가 예측 그랩 좀 잘못했어. 너무 꺾었어, 저거. 저것도 계산했었어야 했는데. 뭐, 그래도 뭐, 괜찮아. 아, 근데 이를 왜 못 맞췄지? 아, 이거 더럽게 넓은 범위인데, 기다려봐. 개 잘 맞추는데? 왜 방금 못 맞췄지? 아, 이 맞추는 훈련도 또 해야겠어, 이거. 이 너무 못 맞춰. 일단 다음에 솔라리 갈게요, 여러분들. 솔라리 이거 피통만 올리면 될 것 같아서. 불의 축제 안 쓰냐고. 부캐는 RP가 없어가지고 불의 축제 안 써요. 뭐 근데 아이템을 어디다 두는 거는 상관이 없는데 규칙적인 곳에다가 두는 게 좋지, 확실히. 야, 이 공속이 왜 이래? 니달리 공속이 1.61인데? 와, 창 던지는 거 보소 봐. 와, 2초마다 한 번씩 창 던진, 아니네. 1초마다 1.6, 1번에 창을 던지는 거야?
적을
이것도 코르키 끌어주시고요.
전설
뭐야, 이거 마이, 뭐야, 이거 게스트야? 특별 게스트인데, 이야, 특별 게스트 바빠가지고 후딱 가시네. 야. 일단 포탑 부셔주고요. 일단 이게 게임하는 거 보면은 조금 내가 좀 이게 아쉬운 플레이 보여준 것도 있긴 한데, 일단 게임한 거 제 거 보면은 분명히 여러분들에게 도움되는 장면이 분명히 많을 거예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일단 이 상황에는 이런 템을 가고, 이런 상황일 때는 내가 어떻게 해야 되고, 이런 상황일 때는 또 내가 어떻게 대처한다, 뭐 이런 것들이 내가 좀 이게 녹방에서 좀 알려주진 않는데 좀 이렇게 게임을 하니까 게임 하면서 알아서 보이거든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러니까 그거 보시면 될 것 같고, 아래로 가거나 위로 갔겠지. 딱 봐도 이게 진짠데?
학살 중입니다.
<laughs> 딱 봐도 저게 진짠데? 컨트롤이 왜 그래, 쟤? 쟤 보니까 내 Q도 궁으로 피한 것 같은데?
이거 가지고 일단 또 신챔프 좀 있으니까 그냥 핑 하나 사주고 갈게요. 딱 가져오자. 띠리리리리리리리리 띠리리 띠리리리. 쓰레쉬로 모르가나 어떻게 이기냐고요? 내가 그것도 알려주고 싶은데 그게 조금 여러분들이 좀 머리를 잘 굴려야 돼요. 모르가나를 이기려면은 일단은 좀 기본적으로 애가 개빡치는 게 여러분도 알겠지만 2로 내 스킬을 다 막아버리잖아요. 그것 때문에 좀 귀찮은 건데 그런 것도 커버하려면은 일단은 그 녀석이 2를 원딜한테 거니까 원딜한테 걸 때는 서폿이 유튜브 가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유튜브 가시면은 개인팟 유튜브 여러분들 녹방 많으니까요. 거기에 또 제가 또 이거 대결한 거 있거든요. 거기 가시면 보실 수 있습니다. 캠 맞죠? 얼굴이 안 보임. 이렇게 하면 되지.
적을 처치.
게임하자 그냥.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